붓이 좋아.
아, 왜 거꾸로 그래도 되나 안 되나 보는 거지.
안 돼, 이거는.
시험 삼아 해야지.
안 돼요.
아, 너무 웃겨.
아, 연습인데 뭐 별거 별짓 다 해보는 거지 뭐.
아, 한번 쫙 올라가면 끝이야, 이거는.
아, 근데 난 둥글어서 잘 안 돼. 지금처럼 둥글어.
그래요?
끝에가 너무 많이 묻었나?
이게 차라리 내가 그린 그게 낫지.
아니요, 넉넉하게 쳐야 돼요.
뾰족해서.
예?
많이, 저 일반 저기보다.
여기 끝에 이렇게 되는 거 봐요, 이렇게.
선생님 그려놓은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네.
왜 이렇게 되지? 난 그렇게 안 되던데? 이렇게 올라가던데?
오, 이거 붓이 이게 이
예.
응.
붓이
돌면서 들어야지.
네.
서예 할 때 놀림하고 이거 하고 다르다. 아, 오케이, 알았어.
틀리다니까. 아이.
예.
이게 여기서
다르지.
아니, 내가 쓰던 붓이에요?
닦아갖고 끝에 가서 딱 나가야 되는데.
왜 그렇게 나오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르지.
아니지.
근데 붓이 잘 나가는데 여기.
붓이 그럼 잘못 선택됐어.
응?
붓이, 지금 그 붓은 딱 머지는 붓이요. 이걸로 한번 해봐요. 머지는 붓이 입고 있는 기식으로 끝이 내리가 이렇게 날카롭게 하는 붓이 있어.
아니, 교수님은 이거 거꾸로 돌고 이거를 막 이렇게 돼서 딱 하잖아요, 이렇게.
그거 저거예요.
응? 그죠?
어? 왜 그러지? 해보세요. 여러분. 왜 이게 위에가 이렇게 덩어리가 남지?
이건 철 아니야?
아, 이게 붓을 요렇게 올리는구나.
철? 저쪽에 철이라 그랬죠?
저쪽이 철이 여기는 청아.
약간 각을 주고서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이상하네. <laughs> 그죠?
뭐가? 아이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응.
어디 봐봐.
빨리 가야 되는구나.
빨리 치야 돼, 그럼.
빨리.
예. 예, 그럼 이제 되죠.
예, 천천히 가면 안 되는구나.
예.
요거 괜찮잖아. 요거. 그지?
그러니까요.
요거.
예. 빨리 치야 되겠네. 무지, 아니요, 그것도. 아니, 나는 내가 볼 때는 붓을 너무 세워서 그런 것 같아.
응?
직각으로 섰어.
그래서 그림 한 장 그리려면 좀 3년 6개월은 가야 되겠네.
아유, 대나무도 그리셨네? <laughs> 야, 그거 좀, 그 학교에서 또 연습했다고 탁탁 쫙쫙 나오네.
아, 좀 다 해보셨지.
아니요, 붓은 처음 잡아보셨대요. 그렇죠?
그거 믿어요.
붓은 안 잡아보셨다며, 붓은.
아유, 침담. 아, 이건 제가 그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붓은 안 잡아보셨.
<laughs> 네가 그린 거 아니야?
<laughs>
아우, 난 왜 이렇게 잘 그렸어?
나는 이럴 거야. 연습할 항아리가 없어서 못했어요. 그렇게.
하세요, 그럼.
<laughs> 그러면 누가 뭐 교수님이
그러면은 아니요. 그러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기
아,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려주신,
저 선생님.
교수님.
두 분 선생님이 그려주신 게.
그러면 그럴 거예요, 교수님. 아, 그래서요.
이거. 친구한테 그려달라 그래.
그래서요. 그러면 만다니까? 그래서요.
아, 그러세요? 진짜?
예. 그러고 무슨 말이 나올까 기다린다니까? 그래서요.
그래서요.
가만히 있으면 많은 거고. 그래서요, 그러면은. 그 말이 나올라나? <laughs>
진짜. 이러지 뭐. 그냥 아, 그러면 야단 맞으시죠.
예, 남의 작품 손이 안
아니.
일자로 그냥 빼.
예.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너 죽었어?
이건 이상이다.
아니요, 그러세요.
이것도 좀 그려야 되는
철도 한번 그려봐야 되겠어.
이거 대화랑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서 좀 그려볼게. 안에다 방에다.
오늘은 연습만 하고.
무슨 자꾸 뭘 생각을 하라.
철은 이건 너무 녹아내리더라. 그때 다 그릇 만드는 거 우리 애기 테두리 철로 했잖아. 녹아서 옆으로 다 가서 떼낀 것 같이 됐어.
아우, 그래도 난 그리는 게 제일 낫겠다, 진짜.
아니 제일
제일 쉽고 <laughs> 난 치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제일 쉬운 게
나는 제일 낫겠다. 난 치는 게 제일 낫겠다, 내가 봐도.
아니
나는.
손에 익은 게 나는.
그래도.
잘못해도 표시도 별로 안 덜 나고 제일 나을 것 같아.
난 제일 자신 없는데, 아니.
아니 너 대나무 제일 좋다니까.
근데 대나무도 못 그리겠다.
대나무가 제일 어려워. 이파리가 얼마나 어려운데.